번째 이야기고요. 우리 다 같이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환경에서도 예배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삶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예배가 있으세요? 저는요, 제 삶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예배가 있습니다. 바로 군대에서 드렸던 예배입니다. 어, 이 군대 생활 이 년 이 개월 동안 어, 그 중에 구 개월은요, 제가 해안가, 저기 동해안 고성에 있는 해안가를 지키는 그 지오피에서 이제 소대원들과 생활을 했습니다. 어, 낮에는 자고요, 밤에는 근무 나가는 환경이 계속 구 개월 동안 반복이 됐습니다. 어, 근데, 어, 주일날 되면요, 어, 똑같습니다. 쉬지도 못하고, 어, 낮에는 좀 쉬고, 밤에는 근무하고. 그러니까 이제 잠자고 쉬고 하는 일들 가운데 주일 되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주일날 잠자는 시간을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 다 잘 때 이제 몇몇, 어, 어, 병사들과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게는 네 명, 다섯 명까지 드렸는데 점차 이제, 어, 고되니까 저 혼자 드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내륙에서는 대대가 모여서 같이 예배 드렸다고 하면, 어, 지오피에서는 저 혼자 드릴 때도 많았죠. 저는 그 예배가 제 마음 가운데 많이 남습니다. 특별한 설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인터넷 통해서 설교를 들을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고, 그때는 그냥 말씀 읽고 기도하고 또 나누고 했던 순간들이 있었죠. 어, 그럴 때일수록 사실은 지오피에 있을수록, 어, 마을에 있는 십자가가 그렇게 부러웠습니다. 아, 언제 제대하지? 저 십자가 앞에서 예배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 약 삼 회차에 걸쳐서 중부연회 사회평신도부와 함께 교회 리모델링을 하였습니다. 조금 아직도 어수선하지만 그래도 결과를 보니 참 감사하지요. 기분이 좋습니다. 어, 그래도, 어, 약간 어수선한 건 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완성된 것도 아니고 또 약간 낯설죠. 아직까지. 어, 약간 음성도 울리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지만은 음, 이 새로워 보이는 환경에서 오늘 예배 제목을 네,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가 좀 바르게 예배해야 되겠다라는 의미로 가지고선 설교 준비를 했습니다. 성경에는 도저히 예배드릴 수 없는 환경에 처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경의 인물들은 예배의 자리를 꼭 찾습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위기 앞에서도, 죽어있는 상태에서도 그들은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예배의 자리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 인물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예배해야 할 것인가, 어떤 환경에서 우리가 예배해야 될 것인가라는 주제 앞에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배, 우리의 예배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인가? 또 우리는 그런 예배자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보아야 되겠죠. 자, 첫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도저히 예배드릴 수 없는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라. 오늘 본문의 에스더 왕비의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에스더 왕비는 같이 포로로 끌려온 이들이 유대인의, 유다인들의 후손이었고, 유다인들의 공동체와 모르드개를 시기한 옛 가나안 족속의 후손이었던 총리 아각사람 하만에 의해서 온 유대인들은 몰살당할 위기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이 어수선할 때 왕에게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 법률로 왕에게 허락 없이 왕비가 왕 앞에 나갔다가는 사형에 처한다는 그런 죽임을 당한다는 그런 법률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큰 결심을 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생각해 보십시오. 부귀, 영화, 권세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면서까지 나가기, 생명을 걸면서 음, 구원을 어, 대변하여 구원, 생명을 버리서면 버리미 <clears throat> 죄송해요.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남들을 도와주는 게, 동족을 도와주는 게 그게 쉽습니까? 쉽지 않죠. 여러분, 우리나라 일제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유관순 누님, 아주 영원한 누님이시죠. 그렇죠? 예. 우리 박윤수 권사님한테도 언니죠. <laughs> 그 어린 소녀가 독립을 외쳤다는 말 한 말 때문에 어떻게 심한 고문과 수치스러운 그 고문 속에서도 그래도 끝까지 독립을 외치는 바람에 갈갈이 찢겨서 갈갈이 찢겨서 말도 할 수 없는 수모 속에서 죽었던, 아, 진짜 그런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데 그 내려놓는다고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가 왕에게 나아가지 않는다면 자기의 백성들이 몰살당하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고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겠습니다. 생명의 위급함 속에서 피할 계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에스더 왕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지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자, 에스더 왕비가 생명, 에스더가 왕비가 선택한 생명의 방책은 뭐죠? 계책은 뭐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데서부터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방책을 찾으니 우연과 우연이 계속 에스더 왕비에게 유리한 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왕비 에스더가 왕에 나갔으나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왕의 기분을 좋게 하였습니다. 그 후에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함정을 파나 왕은 오히려 모르드개를 높이게 되었고, 왕비 에스더가 하만을 궁지로 몰아놓고 하만은 자신이 만든 높은 장대에 달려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니엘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예배했지요.
다니엘 대적들은 그것을 이용해서 다니엘을 궁지로 몰았습니다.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왕이시여, 왕의 위엄을 높이기 위해서 삼십 일 동안 다른 어떤 다른 신들에게 어떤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도 말고 기도하지도 말고 오직 왕에게만 절하고 기도하게 하소서. 왕은 위대한 신과 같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법령이 공포되는 그 순간에도 다니엘은 자신의 집 옥상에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세 번 예배드리게 됩니다. 결과는 뭐죠? 사자굴에 갇힌, 굶주린 사자굴에 갇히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오히려 그 올무에 걸려있던 다니엘은 밤새 구원함을 얻고, 오히려 그 올무에 가두려고 했던 사람들은 사자의 밥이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 왕비나 다니엘처럼 무엇이 그들이, 무엇 때문에 그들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였을까? 그것도 생명 걸면서까지 예배하게 하였을까? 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었을 때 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그들이 취한 것이다. 가장 좋은 방법을 그들이 취한 것이다. 세상에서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그들이 취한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참되게 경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오나니 곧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기 때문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가 반드시 영과 진리로 경배할지니라. 여러분, 예배는 환경에 구애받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예배는 영과 진리가 있는 곳, 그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하는 곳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막 성장할 때 이런 건물조차 없었습니다. 한국교회가 막 성장할 때 시작했던 것은 천막이었습니다. 그 천막에서 여름에는 뜨거운 바람과 모기나 파리에 시달리면서, 겨울에는 그 난로, 그 있잖아요. 옛날 학교에서 쓰던 그 군고구마 때가 때거 같은 그 난로 있잖아요. 그 난로 몇 개 의지하면서 천막에서 예배드렸습니다.
건물 대신 천막이 대신한 이들이 마치 성전 대신 성막이 있는 것처럼 비일비재했습니다. 그 천막에서 성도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 부르짖는 성도의 음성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많이 성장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사회학자들은 말합니다. 도시, 급속한 도시화가 되었고 사람이 마음에 의지할 대상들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 몰려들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다면 어떻게 교회 성도가 모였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겠습니까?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들도 이 무지개 교회를 통해서 비록 작은 수의 무리지만 오늘 우리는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예배 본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환경을 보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고 오직 주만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경배하는 자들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배는 환경보다 예배자의 마음이 중요하다. 에스더 왕비의 간절함은 금식으로 동족들과 함께 기도함으로 나타났지요. 삼 일간의 금식 속에서 에스더 왕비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용기를 가지고 누구에게 나갔어요? 왕에게 나갔습니다. 에스더 왕비는 외치죠. 죽으면 죽겠습니다. 여러분, 물고기 내장 속에서 삼 일을 견뎌야만 했던 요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죽음의 한가운데 관 속에 갇힌 것처럼 그 내장에서 꼼짝달싹 할 수 없었던 요나는 그의 입술을 원망이 아닌 회개의 입술로 바꾸었습니다. 요나 이 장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예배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멋진 음악도 능력 있는 설교도 아름다운 성전도 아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 하나면 됩니다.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믿어지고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속죄하신 구세주가 경험되어지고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는 이들에게 필요한 장소는 더 이상 중요한 선택사항이 될 수가 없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너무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무너질 때마다 다시 건축했습니다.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사람들은 부르짖으면서 성전을 세웠고, 두 번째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사람들은 부르짖으면서 세 번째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세 번이나 지은 성전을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성전에 하나님은 갇혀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이는 성전은 무너뜨렸지만 그 대신 하나님은 성전을 더 이상 짓지 않으시고 보이지 않는 성전을 우리 마음 가운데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면 누구나 그 마음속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셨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진정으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영과 진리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모든 환경의 제약을 뛰어넘어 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주님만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배자들을 위한 공동체이며 자리입니다. 교회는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지어져 가는 거지요. 수많은 사람들의 예배 자리에 있어서 오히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이 갑자기 빠져나가는 것을 보았죠. 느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예수님이 사람들의 무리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사람들은 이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고 예수님과 옷과 옷이 살과 살이 부딪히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온 것은 열두 해의 혈우증 앓던 여인이었습니다. 힘없는 여인이었지. 병색이 짙었습니다. 그 여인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받을까가 아니라 받겠다 라고 마침표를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행했지요. 여러분, 그리고 그 믿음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의 혈우의 근원이 사라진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어 그분의 능력을 그를 통해서 나타내는 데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그 능력이 나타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통해서 그 능력이 여러분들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무리들 가운데 있지 마시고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들 가운데, 제자 가운데 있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자의, 예배자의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그 예배자의 자리가 오늘 우리 무지개교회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문제의 근원의 해결이요, 길이요, 생명을 구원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갈망하라. 시편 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리까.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예배하는 것에 대한 갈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예배하는 일에 대해서 그전엔 굉장히 당연해 보였고, 그전엔 굉장히 편했고, 그전엔 선택사항이었던 것처럼 느껴졌는데 고난과 아픔이 왔을 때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고 선택사항이 아니었고 그 정말 소중하고 정말 귀한 것인지 그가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도망자였던 다윗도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사울왕의 위협을 통해 피해 도망다녔던 다윗은 성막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며 예배했던 일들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되자 했던 것이 무엇이죠? 바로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서 성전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누구에 대해서 성전을 허락하셨죠? 솔로몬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고 다윗은 그가 준비한 목재와 석재들을 다 남겨놓고 솔로몬에게 물려줬습니다. 예전에 이런 다윗의 마음을 같이와 같이 갈망했던 적이 있습니다. 부교역자로서의 사명이 끝난 후에 더 이상 내가 익숙했던 예배의 자리가 마련되지 않았을 때 아내와 함께 울던 생각이 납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고 모든 것이 그 순간 자연스럽고 당연했던 그 순간들이 그냥 싸그리 사라져 버렸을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당연했기 때문에 가끔은 예배가 귀찮았어요. 하루에 네 번, 다섯 번 드리는 예배가 재미있지 않았습니다. 소중하지 않았습니다. 음, 나는 그냥 봉사자였지 예배자가 아니었던 거였죠. 그런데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를 갈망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를 만드시고 책임져 주시고 복 내려 주시더라 이거죠. 내 인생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고 사라졌을 때 우리가 피곤해하며 오늘은 안 가도 되지 않을까 하던 예배 자리가 너무나 소중한 자리로 바뀌었을 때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이 나에게는 정말 귀한 선택이었구나. 여러분, 이러한 큰 폭풍 치는 날이 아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할 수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을 갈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은 갈망하는 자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하신다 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환경과 여건에서 하나님을 갈망하십니까? 예배를 갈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그 갈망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배하는 자가 복받는 자입니다. 예배하는 자가 승리하는 자입니다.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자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자인 것이요. 자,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예배하는 자의 자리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예배가 오늘 우리의 능력이 되기 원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의 예배가 능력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찬양하지요.